뭐야 너? 어. 왜 그렇게 피아노한테 달려들었나 했더니 그런 일이 있었구나. 미안하게 됐다. 그런 상황인지도 모르고.
괜찮아요.
어머님은 좀 괜찮으셔?
네. 조금만 있으면 퇴원하실 수 있대요.
다행이네.
근데 왜 피아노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형도 공부하고 싶잖아요.
공부하면 뭐가 달라지는데?
네? 그게 대학에 가죠.
대학에 가면.
음...
대학 가면 졸업하고 졸업하면 좋은 직장 가겠지. 근데 피아노 옆에 있기만 하면 와이비 건설 들어갈 수 있잖아. 알아주는 대기업. 나 고삼이야. 이제 와서 공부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냐. 음, 대철아.
너 당장 빨리 어디 숨어. 그 새끼들 떴어.
교육 담당?
음, 나야. 순철아, 오랜만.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야, 너 얼굴 좋아 보인다. 어? 우리 어디 좀 같이 가야겠다.
지, 지금요?
왜? 아빠?
아닙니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뭐야 이건? 넌 이름이 뭐야?
아, 저요? 저는 융...
꺼지라고 새끼야. 미친놈 아니야.
일 학년 같은데 모르는 놈입니다.
그래? 재밌는 놈이네.
저 가시죠.
가자.
공부 안 할 거예요? 중간고사 얼마 안 남았는데.
저 새끼 너한테 뭐라 씨부리는데?
좀 모자란 놈입니다.
어쩐지 생긴 거하고는 씨.
순철아, 너 오늘 할 일이 좀 많다. 아주 긴 밤이 될 거야.
티빙에서 만나는 역대급 환승 이벤트.